안녕하세요. 2024년 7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느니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네, 범죄한 유다 백성들에게 바벨론이라는 큰 심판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이 백성들의 회복이었습니다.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는 중요한 약속이 있었죠. 여호와께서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는 것, 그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일들을 다시 기억하도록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으면서도요, 수시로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간 무수히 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을 텐데 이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경고와 돌이킴의 호소를 외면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이미 망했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망했는데 무슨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셔서 이끄셨다는 말이에요? 라고 되묻고 싶겠지만 출애굽만이 아니라 이 백성들의 수많은 거역과 불순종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으셨습니다.
이들이 멸망하고 포로가 되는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들의 회복을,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죠. 그렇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또 인자함으로 이 백성들을 이끄셨을 때에 어떤 회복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4절 5절입니다. 다시 너를 세울 것이다. 다시 소고를 들고 춤출 것이다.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다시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말씀하십니다. 6절에서는요. 에브라임 산 위에 파수꾼이 일어나라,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라고 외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때에 이스라엘이 다시 건설되고 출애굽시키셨던 것처럼 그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분명히 돌아올 때 춤추며 나올 것이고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사마리아도 재건하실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에서 예루살렘으로 여호와를 찾고자 올라온 사람들, 우리 함께 올라가자 하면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지요. 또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의 남은 자가 몇 번 나오는데 그것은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그 다음에 그 남은 자들을 구원하고 돌이키신다, 오게 하신다 하는 그 표현이 있으니까 오늘 본문의 이 남은 자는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은 사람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간 자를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포로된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북방에서 재앙이 몰려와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북방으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는데 이제는 그곳 북방에서 그들을 모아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자, 아까 북이스라엘은 이미 100년도 넘게 그 전에 이미 망했는데 무슨 언약이 유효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이끄신다고 그러는 거예요? 라는 그런 물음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은요, 뭐 한 130년도 살짝 넘게 그래 차이가 납니다. 뭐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이고 남유다는 546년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의 모든 종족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여전히 그 언약이 유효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지켜지잖아요. 북이스라엘은 없고 남유다 사람들만 있으면 하나님이 처음에 약속하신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자, 보면요, 북이스라엘은요 앗수르에 먼저 멸망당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요, 먼저 망한 북이스라엘은 빼고 남유다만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니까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강제로 흩어지거나 또 앗수르의 영향력 아래에 있던 민족들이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옮겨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요, 인종이 좀 섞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수가성 여인 이야기를 볼 때 보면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하고는 상종도 하지 않는다고 경멸하고 막 그렇게 하는 그 이유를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나름의 순혈주의인데 피가 섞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방인으로 여기고 개만도 못하게 그렇게 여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앗수르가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잖아요. 그렇다면 앗수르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또한 흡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하실 때는 유다 백성만이 아니라 먼저 앗수르에 사로잡혀 갔던 그 백성들도 돌아올 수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 되신다는 말씀을 기억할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의 회복을 기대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칼에서 벗어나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은혜를 경험했다 하는 그것을 한번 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흔히 크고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를 통과해야만 한다 하는 이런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요즘에는 별로 그런 얘기 안 할지 모르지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교회에서 그런 얘기 참 많이 듣죠. 어른들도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근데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 대부분은요, 광야 없이 곧바로 가나안에 가는 것을 꿈꾸고 십자가와 고난 없이 부활의 영광을 누리고픈 그런 마음이 있겠지만, 모세도 광야에서, 예수님도 광야에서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광야는 힘들고 고생하는 곳만이 아닙니다. 좀 형편이 많이 어려운 그런 시절을 그저 광야라고 부를 것도 아닙니다. 광야는요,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광야는 없어도 너무 없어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것, 은혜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그런 곳 아닙니까? 수년 전에 언젠가부터 열풍처럼 불었던 것이 순례길, 산티아고 순례길 가는 거 이런 겁니다. 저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한데요. 여하튼요.
어느 면에서는 현대사회에서 의도적으로 또 자발적으로 광야로 가는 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때가 많이 있죠. 살면서 그런 땅이 왜 없습니까? 많이 있죠. 광야도 이런 광야가 없겠다 싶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셔서 버리셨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사랑하시기에 인자함으로 나를 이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은요, 이미 멸망했고 남유다도 곧 멸망하겠지만 그들을 망하게 한 나라들은 영원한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영원하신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영원하신 사랑을 볼 수 없다면, 만날 수 없다면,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없다면 하나님, 저는 견딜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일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내 생각과 기대로 가늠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크심을 우리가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춤추며 노래하도록 하실 겁니다. 우리 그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도 용기 내어 살아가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우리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영원하신 사랑이 우리와 함께 있어서 그 사랑으로 때로 우리를 징계하시고 때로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가시는 것 같지만 때로 우리를 버리시는 것만 같지만 하나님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른 많은 번잡스러운 것들, 많은 것들 다 내려두고 없어서, 없어도 너무 없어서 주님만 봅니다 하는 그런 때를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우리의 귀를 고정할 수 있는 그런 때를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우리도 또 그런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이해하고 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어서 때로 어렵고 때로 원망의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힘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